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에게 진노하사, 여기서 나는 모세죠. 내가 요단을 건너지 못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하나님이 맹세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진노하셨다. 아직도 모세는 안타까움과 아쉬움과 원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아무리 백성들이 모세를 실망스럽고 화나게 할지라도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본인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온전히 드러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셨는데, 이 모세는 이 백성들의 탓으로 또 돌리고 있는 인간적인 연약함과 아쉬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지만은 너희는 건너가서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다. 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과 세운 언약을 잊지 말라. 우상을 조각하지 말라. 하나님은 소멸시키는 불이시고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계속 강조를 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노를 일으키면 속히 망할 것이다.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다. 계속 이렇게 경고를 하죠. 하나님이 흩으시면 너희는 먹지도 듣지도 못하는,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하지만 거기서도 하나님을 찾으면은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신 자체가 하나님 외에는 마귀, 귀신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안 섬기면 귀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하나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신이 와서 어떤 국민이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생존했냐는 것이고요. 어떤 신이 이렇게 시험과 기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로 이렇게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서 인도해낸 일이 있었냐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습을 드러내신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위로 하늘이나 아래로 땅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는 줄 알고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면 후손까지도 복을 받고 하나님 주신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 것이다. 아주 의미심장하게 또 어, 권고하면서 또 축복을 해주는 모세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 바리새인들이 막 예수님 제자들 손 안 씻는다고 흉봤죠. 그래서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 계명을 잘 버렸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부모를 공경하라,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했는데 너희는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고 이제 여긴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팔아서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아무것도 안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께 드릴 거는 부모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릴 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결국에는 부모님께 드릴 거를 아무것도 안 드리고 다 하나님께 이제 드렸다 하면서 생색만 내고 온전히 섬기지도 못하고 하나님만 판다는 것이죠. 이름만. 너희가 이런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이 같은 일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밖에 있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안에서 나오는 게 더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밖에 있는 것들은 뭐 음식, 우리 안으로 들어간 거 음식이나 어 뭐 사람의 말이나 뭐 우리가 듣는 소리나 뭐 이런 것들밖에 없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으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한데 사람에게서 나오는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이 다 사람에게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이 세상의 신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붙들 수 있기를 원하고요. 어, 또 이 세상에 살면서 결국에는 우리들 안에 있는 것이 밖에 드러나게 되는데 안을 무엇으로 채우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또 말씀으로 경건으로 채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 안에 있는 죄가 우리를 더럽게 합니다. 그 죄가 하나님을 부정하게 만들고 이 세상에 있지도 않은 다른 신을 만들어내서 그것들을 섬기면서 위안을 삼고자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단 마귀 귀신이 그 뒤에서 하나님 대신에 자신들이 다스리고자 하는 악한 행위인 줄로 믿사오니 저희들이 하나님밖에 참 신이 없다는 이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 안에서 경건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